오늘은 일요일이네요. 근데 아이들이 아무도 안 보입니다. 삼색이만 보이고요. 누가 다 잡아갔나 봅니다. <laughs> 어제 제가 제 채널에 또 새로운 닉네임을 달고 오신 분들이 계시더군요. 사칭 동물보호협회라는 닉네임을 달고 지연이라고, 내가 앞에 영상에 말했듯이 또 다른 닉네임으로 올 줄 모른다고 했는데 제 직감이 맞았습니다. 그래, 과연 그러면 우리가 자 팩트로 이야기를 해봅시다. 당신들이 정말 동물을 위한 동물보호협회라며 이렇게 열심히 아이들을 케어하고 있는 캣맘한테, 그 캣맘이 하고 있는 채널에 와서 그렇게 집요하게 괴롭히라고 그런 걸 내가 보면 하라고 구청이나 이런 데서 허락하지는 않았을 겁니다. 지금 내가 모든 걸 요점을 추려보면 당신들이 여기 와갖고 고마워해야 되고 참 우리가 할 일을 해줘서 감사하다고 해야 될 일을 갖다가 당신들은 다보역으로 사람을 나쁘게 만들어가 음해하고 없는 말을 지어내고 그렇게 몰아가 갖고 한 사람을 완전히 나쁜 사람으로 매도하는데 무슨 이유인가는 모르겠지만은 내가 알기로는 벌써 동물보호협회라는 명칭으로 유튜브를 지금 개설을 한 지가 6일 됐더군요. 거기에도 내에 대한 그 하나도 없는 그 완전 말을 지어내가 소설을 써도 그렇게는 내가 못 쓸 것 같아요. 어떻게 그렇게 행동은 안 하시는 분들이 말을 그렇게 잘하고 그렇게 글을 잘 쓰세요. 저는 그렇게 해래도 못 하거든요. 원래 사기꾼들이 말 잘하고 글을 잘 씁니다. 그렇게 그럴싸하게 나를 음해하는 말로 동물보호협회 명칭을 걸어놓고 유튜브를 시작한 지 6일인가 7일 됐더군요. 6일 정도. 그런 식으로 한 사람을 몰아가는데 이유가 뭡니까? 누가 앞에 하고 뒤에 하고가 문제가 아니고 지금 어떻게 어떤 사람이 어떤 캣맘이 지금 이 현 시점에서 정말 가식 없이 하느냐가 그게 중요한 거 아니에요? 그리고 뭐 내가 아이들을 앵벌을 시킨다고요?
보세요. 응? 님들 왜 근거 없는 말로 사람을 몰아갑니까? 여기 지금 제가 유튜브 채널이 100도 안 됩니다. 100명도 안 됩니다. 100명도 안 되고 내가 뭐가 답답해서 그 아이들 앵벌이 해갖고 내가 구걸을 해갖고 내 사리사욕을 챙긴단 말입니까? 내가 그렇게 살았으면 아마도 내 생각에 내가 엄청 잘 살았을 거예요. 나는 단 한 번도 어떤 내가 그거 없는 거를 내가 바란 적이 한 번도 없거든요. 당신들처럼 당신들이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으니까 그거를 역으로 아마 내한테로 뒤집어 씌우려고 자꾸 그런 말을 하는 것 같은데, 내가 보면 그 애한테 들은 말도 많거든요. 걔 저 애들 주는데도 따라 다녀봤고요. 주는 게 보니까 무슨 아이들 뭐 동냥하듯이 조금씩 주고 거기에 사료토도 하나 해놓지도 안 하고 돌아올 때 그 모자랄 정도로 놔놓고는 그 뒷날 3시나 4시 돼갖고 그 애들이 어떻게 그 견딥니까? 어? 나처럼 여기 몇 번씩 와갖고 이 사료를 채워 놓고 그랬어요, 당신들이. 그런데 나한테 그런 말을 할 자격들이 있어요. 도대체가 머리가 전부 다 어떤 생각들을 하고 그런 말을 하시는가 제가 모르겠어요. 지금 여기 아이들도 지금 오늘 정말 없네요. 아래도 내가 보니까 여기 내가 보니까 아마 저 대장냥이 같은데 보니까 그 한 마리 포획해갖고 가고 그러면 그 애들을 데리고 가고 중성화시키고 이런 것까지는 제가 허락합니다. 어떤 목적으로 걔들 당신들 앵벌이 목적으로 걔들을 잡아가거나 그러면 내가 앞으로 용서 안 합니다. 내가 구청에 머리 싸매고 가서 항의를 할 겁니다. 알겠어요? 나 괴롭히듯이 당신들이 그런 식으로 어떤 식으로 전부 다 몇 명이 모여갖고 어떤 작당대로 그거를 하는가 모르겠지만 나도 명예감시원 딸려다가 안 땄습니다. 그 자태로 그걸 가지고 무슨 대단한 어떤 자기들이 그걸 가지고 행사하듯이 내 채널에서 뭐라고 했어요? 어? 댓글들 함부로 다시지 말라고. 그러면서 왜 본인들은 말을 함부로 하고 댓글을 함부로 다는데요? 그게 핵박스가 아닙니까? 왜 내 채널에 오는 사람이 아니다 싶으면 좋아요 누를 수도 있고 싫어요도 누를 수도 있는 겁니다. 그런데 그 님들 뭐라고 말했습니까? 당신들이 뭔데 거기에 그래라 저래라 할 당신들이 자격이 됩니까? 어? 벌써 만일에 동물보호협회에서 왔대도 자격 박탈입니다. 이거는. 어디서 그런 자꾸만 말도 안 되는 걸로 가지고 그 왔어. 그리고 그 캣맘 내 전화번호 알고 있어요. 내가 전에도 그랬죠. 떳떳하면 오시라니까. 우리 집도 알고 있거든요. 떳떳하면 오세요. 왜 숨어서 그런 짓들을 합니까? 내가 숨어서 당신들을 지금 공격합니까?
상식도 기본도 없는 행동들을 하지 마시라고요. 내가 그래서 그 명예감시원 자격도 안 따길 잘했다고 생각하는 사람이거든요. 그런 부류의 사람과 어울리는 것 자체가 내 자신이 수치스럽기 때문에 저는 주도 안 합니다. 그런 거. 그런데 어디 거기 대단한 감투라고 거기에 그걸 또 닉네임을 달고 와갖고 말 함부로 하지 마세요. 당신은 왜 말 함부로 하는데? 남 음해하는 말을 없는 말을 지어갖고 정확한 팩트나 정확한 사실 증거를 가지고 와서 말해라 말이라. 말은 누구나 다 음해하고 몇 명이 모이면 한 사람 죽이는 건 아무것도 아니야. 어디 전부 다 그따위 행동을 하고 다녀. 사람이 가만히 있으니까 바본 줄 알지만은 내가 당신들보다 그렇게 멍청한 사람은 아니거든요. 사회 경험도 많고 좋은 일도 많이 했고 내가 봉사단에도 많이 있었고 수십 년 전부터 내가 봉사활동한 사람이거든요. 그것도 사람들 어려운 사람들 가서 정말 어려운 환경에 사는 소녀들 그런데 봉사를 많이 한 사람입니다. 어디 걔가 지금 여기에 밥 준 지는 작년 5월달입니다. 2년이라는 거짓말도 하지 마세요. 제가 정확하게 압니다. 5월달에 내가 그때 봄경에 우리 여기 강아지가 죽고 나서 내가 다니던 길을 내가 그게 항상 그거 다니기 때문에 제가 압니다. 왜 없는 말을 보고 자기들은 엄청나게 훌륭한 일을 하시는 것처럼 보태서 말을 하고 그렇게 훌륭하게 하시는 분이 이렇게 불쌍한 애들, 내가 어저께도 내가 어떻게 주는가 그거 다 내가 애들 주는 걸 다 올려놨습니다. 근데 앞에 그것도 곰팡이 핀다고 저한테 거짓말을 댓글로 해갖고 온갖 음해를 했죠. 그런데 어저께 땅끝 모한 지사님한테 그것도 그거를 한다 해가 본인 그 유튜브 지금 개설한데 동물보호협회 그 개설한데 거기다가 내를 음해하는 말을 아주 장문처럼 완전 소설처럼 적어놨대요. 그런 머리로 좋은 데를 하지 왜 그런 식으로 한 사람을 이렇게 괴롭히고 그것도 여럿이 몰려갖고 작당을 해갖고 자기들이 대단한 영웅이냐 그 동물보호협회 그거를 떡 닉네임을 달고 와갖고 도대체 당신들 많은 사람인데 당당하면 내가 그랬잖아. 그 캣맘이 우리 집도 알고 전화번호도 아니까 내한테 전화를 해라고. 분명히 그 앞에 한 달 정도 돼서 내가 그 말을 했는데도 전화 한 통 안 하고 또 이런 짓들을 합니다.
그리고 당신들이 여기 아이들 다 잡아가도 내 여기 옵니다. 혼자 와갖고 기다리다가 없으면 당신들 말 맞다나 공원에 다니면서 그 불쌍한 애들 저거 주고 다니면서 주게. 여기는 내가 분명히 보이죠. 여기 돌도 보이고 저곳에도 저쪽에도 저 돌이 있죠. 내가 이랬으면 어떤 마음으로 이런 걸 한다는 걸 아실 거예요. 아이들 조금 편안하게 다 해주려고. 자, 당신들이 여기 와갖고 무거운 돌을 하나 이거를 운반을 해줬습니까? 여기 와갖고 내가 죽을 만큼 힘들게 이렇게 아이들 조금이라도 편하게 해주려고 이래 했을 때 당신들이 여기 와갖고 한 번이라도 그런 일을 하셨어요? 보세요. 어떻게 전부 다 뻔뻔스럽게 하지도 안 해놓고 말로만 그렇게. 자, 여기도 있죠? 저기도 지금 물이 있습니다. 자, 여기도 보이시죠? 위에. 당신들이 이리 하셨어요? 당신들이 이리 하셨냐고. 그러면서 어쩌다가 와갖고 그 준다고 조금 내 보고 폰하게 해놓고는 치우지도 안 하고 갔습니다. 벌써 어제만 아니고 매번. 그래 해가 준 것처럼 하려고 해갖고 내를 몰라고 하는데 제가 그렇게 당신들처럼 당신들한테 호락호락한 사람 아닙니다. 제가 왜냐하면 수십 년 전에 나는 봉사활동을 한 사람이고, 불우한 이웃을 돕기 위해 기부도 수년을 했고, 내가 이거 하기 전에도 나는 벌써 봉사 그 활동을 해갖고 봉사 배지까지 있는 사람이다. 그 시간 너무 많이 열심히 했기 때문에. 그런데 어디 이제 그것도 개설한 지 5월 달에 그 아마 내 생각에 5월 달에 그게 생겼을 겁니다. 작년 5월인가 하여튼 생긴 지 그게 얼마 안 됐어요. 그래갖고 겨우 그게 무슨 대단한 감투라고 그걸 해갖고, 아니 본인들이 그러면 내한테 와서 고맙다고 이렇게 길냥이들을 진짜 열심히 이렇게 돌봐주셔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을 선생님이 해주셨기 때문에 너무 감사하다고 와서 인사 정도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. 느닷없이 너무 유튜브 와갖고 그런 식으로 엄해하고 마음하고 없는 말을 장문처럼 그런 거는 또 어디서 그렇게 배웠습니까? 나는 그렇게 하려고 해도 나는 못하겠더라고. 어떻게 없는 말을 본인들이 내가 그러는 거 봤어요. 그리고 누가 뭐 여기에 이 동네 분이 그랬던 그분 데리고 오세요. 내가 보면 그 캣맘이 주는 데는 여기가 아닙니다. 제가 주는 여기 사루토가 아니고 저쪽 테크 쪽에서 올라가거든요. 여기는 지가 그랬습니다. 요쪽은 지가 주기 싫다고. 그러고 지도 언제 안 줄 수도 있다고. 그 캣맘 자세가 된 사람입니까?
어디 그런 사람을 내세워 갖고 무슨 내가 주는 것도 아들 무슨 누구 동냥하는 것도 아니고 내가 이 말도 안 할래 했는데 내가 따라다녀 봐서 알아요. 그분도 그분한테 물어보세요. 내가 그분 밥 주는 데를 다 알아요. 어? 아들 동랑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그래 주가면서 그것도 역시 준기 나는 저래도 안 주면 저런 애들이 살 수가 있나 싶어갖고 어? 그러면 자기가 정녕 줄라 하면 그 사료터라도 지가 개별적으로 나처럼 해놓고 아들이 지가 3시나 4시 돼가 가고 나면 그 다음날 3시나 4시까지 기다리려면 힘드니까 사료터에다가 사료를 저장을 좀 해놓고 그래 어느 정도 먹을 수 있도록 가야 하는 게 도리 아닙니까? 그래라고는 그 뒷날 아이들이 그 시간까지 기다리려면 뭐 너무 배가 고프니까 내 여기 사료터도 엄청 많이 왔어요. 내가 여기 유튜브 안 올려서 그렇지. 오면 나는 그런 거 안 올립니다. 내가 첫 장에 온 애들 어떨 때는 하나들 왔던 두 분을 왔던 제가 그 영상 찍고 나면 계속 애는 오는 애들은 영상을 안 찍습니다. 당신들처럼 보이려고 나는 하는 사람이 아니거든요. 어? 그런데 뭐 그 내 유튜브를 내 감시 감독 했더만은 뭐 몇 명 오지도 안 하고 뭐 쫓아냈다고. 제가 왜 제 애들을 쫓아냅니까? 어? 발 달린 애를 왜 제가 쫓아냅니까? 나는 누구든지 오면 불쌍한 애들은 줍니다. 근데 왜 쫓아냅니까? 그 말도 안 되는 억지 부리고 어른 어디서 그런 전부 다 작태를 비워갖고 그것도 한둘이도 아니고 몇 명씩 번갈아 바꿔가면서 그렇게 하라고 당신들 구청에나 그 동물협회에서 그거 감시해라고 그거 준 거예요. 나도 그거 딸라다가 내가 안 땄거든요. 땄으면 큰일 날 뻔했습니다. 당신 같은 사람들하고 올렸다는 게 수치스럽거든요. 어디서 진짜 사람이 말 안 하고 가만히 있으니까 그러면 떳떳하면 찾아오세요. 그 전분도 알고 있어요. 저번에도 내가 내 전화해가 찾아오라 했죠. 왜 다들 못 오시는데? 그러면서 어지간히 여기 보니까 어제 아랫게 여기 와갖고 한 아이 치즈낭이 하나 포획해 갔더군요. 그 아이들 다 포획해 갖고 뭐 하자는 겁니까? 어? 뭐 TNR 하기 위해서 중성하기 위해서 뭐 구청에서 그런 의도로 갔으면 다행인데 가서 아이들 잘 좀 케어해주고 여기 방사하도록 하세요.
당신들 어떤 목적으로 쉼터를 꾸미거나 어떤 목적으로 이용하지 말고, 그래가 앵벌이 시키지 말고. 앵벌이 앵벌이 소리 잘하대. 나는 앵벌이 할 나는 그런 아무 나는 그런 거는 나는 꿈도 안 꾸거든요. 그리고 그런 그 왜 불쌍한 애들한테 앵벌이를 시킵니까? 어? 아니 당신들 그렇게 앵벌이, 당신들이 그렇게 돈에 그렇게 어려워요. 아이들 불쌍한 아들 앵벌이까지 시키갖고 그 착취하려고. 어디 자기들이 그런 생각을 하니까 그런 말을 함부로 하지. 어디 아무 내 그거에 아무 그런 생각 없는 사람한테 그걸 자기들 말을 내를 합리를 항상 시키더라고. 내가 보니까. 나는 수도 안 받거든요. 걱정하지 마세요. 아시겠어요? 그리고 그 캣맘도 그 캣맘 동생 또 전에는 동생이라 했는데 내보고 동생이라 소리도 하지 마라 하더라고. 어떻게 사람이 속이 소갈때기가 밴대기 같이 그렇게 밥 사주고 했는데 옳은 말 한마디 했다고 하지 마라 하고, 아이들도 지 마음에 안 내키면 지 마음에 이쁘게 지 마음에 들고 이쁜 아들은 더 챙겨주고 본인이 그러면서 왜 그걸 나한테 뒤집어 씌웁니까? 그러니까 그런 또 내가 지켜봅니다. 그리고 내가 조만간 또 구청에다 내가 또 민원 넣습니다. 아시겠어요?